자, 오늘은 원소 주기율표를 분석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우리가 흔히 아는 원소는 뭐가 있을까요? 한번 대답해 볼 사람?
나트륨이요.
오, 나트륨. 나트륨은 원자 번호가 몇 번이지? 한번 수은이가 대답해 볼까?
야, 야.
나트륨은 10번이요?
어, 다른 답 있는 사람?
11번이요.
그치. 나트륨은 원자 번호가 11번이지.
원소 주기율표 하려면 외우지 뭐. 수소, 헬륨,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1번은 수소, 2번은 헬륨. 13번은 규소인가? 알루미늄이네. 저기 백금아, 혹시 원자번호 어떻게 외웠어? 어제 학교에서 나트륨 틀리고 집에서 다시 외워보려 했는데 생각보다 어렵더라고.
그럼 나랑 재밌는 거 해보지 않을래?
재밌는 거?
응. 예전에 썼던 건데 주사위를 던져서 게임으로 원자 번호를 외우는 거야.
우와, 재밌겠다.
그럼 만들어 볼까? 다 만들었어.
뭐야, 이거 그냥 주기율표잖아. 어, 주사위는 주기랑 조기네?
에이, 좀만 기다려봐. 자, 주사위를 집어서 굴려. 3주기 2족. 마그네슘.
뭐야, 이거 스피드 게임이었어?
맞아. 먼저 맞춘 사람이 상대방 머리를 때리는 게임이야. 4주기나 1주기가 나왔을 때 없는 것들이 있잖아. 그럼 다시 굴리면 돼. 2주기 2족, 베릴륨.
3주기 17족 염소.
3주기 13족? 알루미늄.
야, 수원아, 너가 이번 쪽지 시험 만점자라며.
좋겠다. 3번 문제 완전 헷갈렸는데 너 어떻게 풀었어?
아, 3번 문제. 나도 헷갈렸는데, 원소 주기율표만 외우면 원소의 성질을 쉽게 알 수 있어서 금방 풀 수 있어. 예를 들어 17족 원소는
자, 준비물은 게임할 때 필요한 종과 뿅망치, 주사위 도면 2개, 주사위 스티커 1개, 그리고 원소 주기율표 게임판 하나. 먼저 주사위 전개도를 뜯어서 주사위 2개를 완성해줘. 실선을 안으로 접고 홈에 자그맣게 튀어나온 종이를 끼워 넣어줘. 풀이나 테이프 없이 만들 수는 있지만 견고한 주사위를 쓰는 것도 좋아. 주사위를 다 접었으면 주기주사위와 족주사위로 나누고 거기에 맞는 스티커를 원하는 면에 하나씩 마구마구 붙여줘. 게임판이랑 종, 뿅망치를 세팅하고 친구랑 원소 주기율표를 외울 준비만 하면 돼.